주생전나 과거의 기쁜 경험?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자, 추가에 있어서 어, 바닥선에서 굉장히 또 세게 올라와 주는 아, 이런 어떤 모습이 굉장히 좋죠 보면. 그래서 삼성화재 정말 어떤 어, 눈에 딱 보이지는 않지만 어, 월급 통장에서 자동차 세금 빵빵빵, 보험료 빵빵빵 계속 나가는 정말 가치 있는 기업, 추가도 가치 있게 올라가는 굉장히 어떤 모습을 또 어, 많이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자 보면 어, 자동차 보험 손해율이 지속하면서 폭염 장마. 그러니까 보험사들은 아, 돈 너무 많이 나가 이런 보험료 올리면 되니까. <laughs> 야, 그럼 어떻게 보면 보험주가 어떻게 보면 어, 어, 그 수혜주네 보면, 그쵸? 야, 이건 여기저기서 수혜주의 어떤 어, 나도 수혜주야 하면서 이렇게 예, 올라가는 모습을 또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우, 차 봐. 이거 차 있으면 우리나라는 뭐 보험 가입은 강제니까 보험 다 돈 내는 사람이. <laughs> 자, 대형 손해보험사의 자동차 보험 손해율이 지속해서 오르고 있는, 그래서 어, 여름 어, 올여름 기록적인 폭염 예고되는 만큼 보험료가 상승할 가능성에 대한 부분이 또 굉장히 많다는 부분. 그래서 삼성화재와 디비손해보험과 현대해상, 케이비손해보험, 그래서 어, 네 개사 자동차 보험 손해율이 칠십구 점 육 퍼센트에 대한 부분, 음, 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대해상 손해율이 팔십일 점 이 퍼센트 팔십 퍼센트가 넘었고, 나머지 삼성화재는 칠십구 점 이 퍼센트, 손해보험이 칠십구 점 사, 아, 디비손해보험이 칠십팔 점 오에 손해율이 한 팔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이제 자동차 보험 손해율은 어, 보험사가 사고 난 이런 지급보험금을 전체 자동차 보험 가입자로부터 받은 수입보험료 나눈 값을 뜻하는, 음, 그래서 자동차 보험은 손해율이 한 팔십 퍼센트의 손해분기점으로 어, 이렇게 또 여겨진다라고 어, 이렇게 또 어, 강조하고 있죠 보면. 그래서 칠월 팔월 집중호우와 장마 등으로 침수사 사고 발생 시 손해율이 더욱 악화할 수 있다. 그래서 손해율이 늘어나면서 자, 어, 자동차 보험료의 인상이 이렇게 이어질 수 있는 이런 어떤 에, 부분이 또 에, 된다라고 또 어, 많이 이렇게 또 어, 얘기해주는 에, 부분. 그래서 어, 다시 뭐 터닝에 대한 부분, 어, 그래서 십칠조 원 외국인들이 오십사 점 삼공이 되는, 그래서 액면가가 오백 원인 이런 부분에 삼성과 미래에셋, 한국투자신탁, 케이비자산, 그래서 삼성생명보험이 십팔 점 오공이 되겠고요. 자사주가 십오 점 구삼, 그래서 국민연금이 육 점 팔공이 되는, 그래서 국내에서 가장 큰, 에, 삼성 계열의 자, 손해보험사로 손해보험업과 제삼 보험업을 핵심으로 영위하고 있는, 그래서 회사가 제공하는 보험 수익에 대한 일반 보험이 십사 퍼센트, 장기 보험이 오십일 점 삼, 자동차 보험이 삼십사 점 칠에 대한, 그래서 국내 세 개사, 해외 여섯 개사에 대한 부분, 어, 요 부분이 된다. 그래서 자, 보면, 음, 보험, 여, 영업이익이 팔천육백억, 그 다음에 일조, 어, 일조 오천억, 이조, 이조 삼천억이 되는 요 부분이 되겠고요. 어, 그래서 요런 부분이 또 굉장히 좋은, 그래서 어, 배당 수익률이 삼 점 사구, 사 점 육구, 오 점 구사, 육 점 구공, 육 점 팔공이 되는, 여기서 다시 뭐, 어, 터닝에 대한 부분이 또, 어, 굉장히 또 세게 나올 수 있는, 어, 이런 부분이 또, 어, 나올 수가 또 충분히 있다 보면. 예, 그래서, 어, 요즘에 뭐 가치주들이 굉장히 또 세게, 예, 좋죠 보면 이천팔백 선 탈환, 어, 이 년 오 개월 만에 결국에는 삼성화재가 또 많이 올라와 주면서, 아니 삼성화재는 삼성전자로 <laughs> 삼성화재도 올라올 수 있지 보면. 음, 그렇게 해서 지금 뭐 박스피 장세를 보이다가, 어, 외국인들이 아 지금은 굉장히 좀 싸다. 그래서, 어, 이런 싼 거를 내가 가만히 있을 수 없지 하면서 막, 어, 들이대는 현대건설. 음. 삼성화재는 좀 우리 형들 중에 뭐 이렇게 퇴직하신 분이나 이런, 이런 분들은 좀 이렇게 가격이 낮을 때 조정 시에 좀 이렇게, 음, 이게 모아가는 이런 게 또 좋죠 보면. 음. 물폭탄 올라는데 취소, 어, 치솟는 차 손해율. 올 들어서 국내 보험사들의 자동차 보험 손해율이 치솟고 있고요. 올여름에 역대급 폭염과 폭우로 침수 피해가 늘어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 여기에 유가 안정에 따른 차량 이용 증가와 수리비 상승세에 대한 부분이 올해 하, 하반기 손해율이 늘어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보면. 음. 근데 뭐 보면 결국에는 그 돈 올리면 되니까 회사에서는 뭐 별로 뭐, 어, 그쵸. 보면. 그러니까 이게 비즈니스 모델이 좋은 거야. 어, 보면. 음. 그렇게 생각하는. 그래서 뭐, 뭐 시장도 또 나쁘지 않은 모습이 또 계속되고 있고요. 뭐, 예, 나쁘지 않은 모습으로 계속되고 있고. 어, 삼성화재, 예, 정말 현들아 미래로 돌아가면 정말, 야, 보면 미래로 돌아가면 진짜, 야, 삼성화재 진짜 이천 원 할 때 샀으면 얼마나 좋았어.
이천 원 할 때 샀으면 어떻게 되나요? 음. 지금 뭐 배당만 네 배에 달하는, 투자원금의 네 배에 달하는, 어, 뭐 네 배, 다섯 배에 달하는 뭐 그런 투자가 없죠. <laughs> 대단합니다. 보면 투자금의 네 배. 와. 아무튼 꿈 같은 얘기인데 정말, 음, 에, 이런 어떤 부분 대단합니다. 그래서, 어, 다시 한번 또, 어, 어우, 추세가 굉장히 강하죠. 보면, 예, 더욱더 좀 세게 앞으로 치고 나가는 모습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